드리겠습니다. 자, how to 강의를 할 건데요. 매일 보면 저희 줌에서도 그렇고 사람들이 되게 많이 얘기하죠. 뭔데 그게? 어? 그게 뭔데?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언가를 하는 방법 들어보니까 제품도 너무 좋아. 그리고 또 뭐가 좋아요? 마케팅도 너무 좋아. 근데 어떻게 해야 되는데? 저희가 그래도 조금 더 먼저 했으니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쉽게, 그리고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즐겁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클라세움에서 성공하는 방법이 궁금하십니까?
네.
궁금하세요?
네.
제가 지금부터 그러면 짧고 간단하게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클라세움에서는 누구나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다 오신 거죠?
네.
클라세움은 내가 오늘부터 마음을 먹었다. 그럼 무조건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근데 클라세움에서는 아무나 성공할 수는 없습니다. 누구나 이 일을 시작하면 성공을 할 수는 있지만 아무나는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자, 저희가 처음 시작할 때는 화장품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죠? 저희 화장품을 이렇게 쓰고 바르고 하면 우리한테 주어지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뭡니까? 성공할 수 있는 키를 그날부터 가지는 거예요. 자, 내가 더 클라세움에서 화장품을 샀는데 혹은 식품을 샀는데 샴푸를 썼는데 나한테 무슨 자격을 준대요? 점주. 내가 어쩌면 여기서 아까 금방 앞에 나오셨던 누구예요? 우리 본부장님?
이재현 부장님.
이재현 본부장님처럼 1억도 벌고 2억도 벌고 할 수도 있고, 반대로 내가 이렇게 열심히 발랐는데 그냥 이렇게 반짝반짝 피부만 변할 수도 있고. 자, 나한테 점주 자격을 주는데 정말 이 일은 답이 없습니다. 하얀 백지 같아요. 이건 제가 지금까지 경험을 해보니까 매일매일 느껴지는 겁니다. 자, 내가 무슨 점주가 되고 나면 원래는 뭘 해야 돼요? 굉장히 좋은, 몫이 좋은 곳에, 맞잖아요. 내가 무슨 점주가 됐어요. 내가 대단한 사업을 하려고 여기 들어왔으면 몫이 좋은 곳에 뭘 해야 됩니까? 인테리어를 멋지게 해야 되죠. 자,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왔는데 내가 돈을 벌려면 뭘 해야 돼요? 돈을 써야 됩니다. 맞죠? 아, 여기서 무슨 390만 원짜리 자격은 나한테 준다는데 내가 여기서 뭘 하려고, 자, 연세 조금 있는 분들이 퇴직금 받아서 그걸로 뭐 하십니까?
치킨집.
치킨집을 하시네요.
자, 뭔가 대단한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고 싶고 그 돈을 벌어서 여태까지 모았는 그 돈을 가지고 투자를 합니다. 그쵸? 근데 그 투자를 해서 내가 혼자 해요? 온 가족이 다 집중을 함께 합니다. 근데 정말 성공할지 정말 성공할지 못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자, 근데 우리는 390만 원을 투자를 하고 나니까 뭐가 된다는데 무점포야. 자, 여기서 또 하얀 백지가 됩니다. 내가 뭘 투자는 했어. 그러니까 나한테 점주 자격을 준대요. 근데 요 자리에 이렇게 앉으면 누구는 1억 벌었다 하고 누구는 1,000만 원 벌었다 하고 누구는 10원도 못 벌었어요. 그럴 수 있죠. 무점포라는데 점포 관리를 어떻게 해야지 됩니까? 잘해야 돼요. <laughs> 잘해야 돼요. 그냥 바르면 됩니다. 왜요? 이게 점포잖아요.
네.
내가 390을 투자하는 순간 나는 몫이 좋은 곳에 가게를 얻을 필요도 없고요. 나는 끝내주게 인테리어를 할 필요도 없고 나한테 남아있는 모든 돈을 투자를 해서 뭘 할 필요가 없습니다. 딱 하나만 하면 됩니다. 바르면 돼요. 아니면 그냥 내 얼굴을 변화시키십시오. 그냥 내가 열심히 발라서 사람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나만의 before after를 만드시면 됩니다. 또 뭐가 있어요, 근데? 내가 먹고 건강해지면 돼요. 아까 제품 뭐래요? 너무 좋다고 하죠? 오늘 집에 가서 당장 해보시고 싶죠?
네.
우리는 오로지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점포 인테리어가 내 얼굴입니다. 납니다, 나. 나한테 몫이 좋은 데서 뭘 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나만 변하면 돼요. 저희 아버지예요. 저는 머리숱이 많아서 탈모 샴푸에는 관심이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제가 우리 아빠를 닮아서 머리숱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아빠가 연세가 드니까 머리가 이렇게 빠져요. 근데 우리 아빠가 그냥 이 샴푸를 쓰니까 머리가 이렇게 났어요. 자, 20일 동안 쓰신 겁니다. 근데 저희 아빠가 조금 재밌는 분이세요. 머리를 하루에 한 번씩 감으면 머리가 더 빠진대요. 그래서 이게 2, 3일에 한 번씩 감았는 겁니다. 2, 3일에 한 번씩 감으니까 머리가 이렇게 나더라고요. 저 샴푸 성분 공부 시간이 없어서 사실 못해요. 이 샴푸가 뭐 몇 그램에 얼마고 가격도 모르고 아빠를 임상을 딱 내고 나니까 이 사진 한 장 들고 다니면서 야, 우리 아빠다, 우리 아빠다, 우리 아빠다. 샴푸 성분도 안 물어봐요. 눈으로 확인시켜주니까 이게 인테리어잖아요. 내 가게에 내가 우리 인테리어를 끝내주게 하려면 내가 변할 게 없으면 가족을 변하게 하든가 내 주위 사람들을 변하게 하면 그게 인테리어인데. 자, 내가 걸어다니는 인테리어가 되어야 되는데, 자, 우리 브랜드 이거 이름만 대면 다 알잖아요. 이거 390만 원으로 하실 수 있습니까? 이 사람들이 몇 억을 투자해서 지금 한 달에 저희처럼 꼬박꼬박 몇 천만 원씩 벌고 있을 것 같아요. 자, 광고를 하셔야지 돼요. 광고를 자, 어떻게 바르는지 제가 항상 앞에서 스피치할 때 가장 말씀을 많이 드리는 게, 지금보다 5개월이 지나고 1년이 지나면 클라세움은 대폭발할 거다. 왠지 아십니까? 임상이 나올 거니까요. 지금은 그냥 한두 명만 피부가 좋아. 예를 들어서. 근데 이게 3개월이 지나고 5개월이 지나면 이 제품력 덕분에 10명 중에 10명이 피부가 다 좋아지고, 이 사람들이 쓰다 보니까 아, 이렇게 쓰니까 더 좋네. 자, 금방도 오늘도 배웠잖아요. 머리 끝에서부터 발끝까지 폼으로 해라. 디토엑스 열심히 먹어라. 17kg 빠진다. 배웠죠. 이걸 자꾸 듣다 보니까 임상이 나오니까 이걸 집에 가서 하는 겁니다. 이런 임상이 쏟아진다고 생각해보세요. 이게 광고잖아요. 자, 이 광고를 제가 하라고, 나는 이걸 3개월, 4개월 화장품을 썼을 때보다 제가 노하우가 생기면서 요 앞전 한두 달 동안 썼는 게 피부가 훨씬 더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방법을 다 얘기를 해줬습니다. 파트너분들에게. 그러니까 뭐라고 해요? 남자라서 그렇게 못 바른대요. 남자가 귀찮게 그거를 막 시간을 그렇게 투자해서 못한다고 하시더라고요. 또 어떤 분들은 귀찮아서 못해. 그래서 난 올인원이 좋아. 또 어떤 분들은 뭐래요? 시간이 너무 없어서 못하신대요. 또 뭐래요? 안 맞아서 못하신대요. 또 자존심 때문에 시간을 그렇게 들여가지고 이렇게 하고 막 자기는 사람들한테 알리는 것도 싫고 싫대요. 이 일 안 하시면 됩니다. 안 하셔야 돼요. 그런 분들은. 왜? 내가 인테리어를 딱 했어요. 이 매장을 홍보를 할 사람이 나밖에 없는데, 내가 주인인데, 내가 주인이라서 남자기 때문에 못 발라가 아니라 나도 이 사업을 선택했으니까 남자라도 발라야 돼요. 우리가 남자 사장님들이 인테리어를 딱 오픈해놨는데, 자, 맥도날드를 내가 오픈을 했다. 나는 남자니까 햄버거 입에도 안 돼. 나는 남자니까 홍보 못해. 아니시잖아요. 미친 듯이 홍보하시잖아요. 자, 안 맞아서, 자, 요거 조금 곤란하긴 하죠. 이 제품을 홍보를 해야 되는데 이게 안 맞아. 제가 많이 들어보셨죠? 병원 가세요. 아니, 병원 가세요. 안 맞. 자, 제품이 100명이 썼는데 100명 중에 80명이 이 제품이 다 좋대요. 근데 안 맞을 수 있잖아요. 좀 늦게 좋아질 수 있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병원 가야 돼요.
병원 가야죠.
내가 이거를 정말로 내가 390만 원치 사니까 뭐 110만 7천 원이에요? 예, 세 세트를 선물로 주네. 그냥 여기에 꼽혀서 제품에만 꼽혀서 쓰는 사람들 그 제품만 쓰면 되잖아요. 맞죠? 근데 이걸 사업이라고 오늘 주말인데 비도 오는데 꿉꿉해 죽겠는데 여기에 앉아서 시간 투자를 하면 내가 변해야 되잖아요. 내가 안 변하면 사람들한테 내 말이 먹히질 않는데, 내가 이걸 제품만 쓸 것 같으면 집에서 조용히 제품만 쓰시고 여기서 돈이란 걸 벌고 싶으면 이게 안 맞으면 병원 가세요. 주사 맞아요. 요즘 너무 잘 나와요. 이걸 안 하시면서 제품이 안 맞아서 나 이 제품을 써보고 이게 변하면 그만큼 늦는 거예요. 네트워크에서 선점은 먼저 밑자리에 앉아서 돈을 버는 거, 조금 밑에서 개미들이 뛰었을 때 선점을 잘해서 돈을 버는 거지만 저희 클라세움에서 돈을 벌고 선점에 올라 있다는 의미는 뭔지 아십니까? 알릴 곳이 많다. 지금은 10명 중에 우리가 전달을 하면 클라세움? 그게 뭐지? 보세요. 1년만 지나보세요. 여러분들 가족들도 클라세움에 등록 못 시킬 겁니다. 제가 다 등록시킬 거거든요. <laughs> 자, 내가 인테리어를 하고 내가 광고를 했어요. 여기 어딘 줄 아세요? 부동산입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내 얼굴이 바뀌고 내 모습이 바뀌고 부동산에 앉아서도 일할 수 있습니다. 매장은 그 매장에서만 일을 할 수 있지만 저희는 내가 뭐예요? 걸어다니는 매장이죠. 안산 부동산에 가서 미팅하고요. 여긴 어디예요? 미용실이에요. 그냥 이 매장을 김천에서만 앉아서 손님이 왜 안 오지? 손님이 왜 안 오지? 광고를 이렇게 해도 손님이 안 오네가 아니라 나만 마음 먹고 다니면 전국에 다 내 단골을 만들 수 있는, 자, 미용실입니다. 여긴 어디예요? 차 안이에요. 차 안에서 모델하우스 앞에서 차 안에서 열변을 토하는 겁니다. 하고 못할 게 없죠. 왜? 내 매장인데 내 매장을 자, 후원 요청을 했어요. 제가 이 사람이 정말 성공했으면 좋겠고 이 사람이 진짜 잘 됐으면 좋겠고 해서 하시는 리더님도 있을 거예요, 후원을. 근데 내 매장에 내가 알리고 내 직원이라고 생각하고 나는 이 사람을 가이드하는 거예요. 내가 돈 벌려고 하는 겁니다. 저는 그래요. 동물인가요? 자, 여기는 피부관리실입니다. <laughs> 여기 피부관리실 원장님이 포항에 계시는 분인데 20년 동안 피부관리를 하셨대요. 피부 전문가시잖아요. 나보다 피부가 더 안 좋네.
얘기할 게 없잖아요. 성분에 대해서 설명할 게 없습니다. 한마디만 하면 돼요. 관리하셔야 되겠어요. 클라세움으로. 끝. 이해되세요? <laughs> 여기는 안산에 100평 정도 되는 바디샵, 태국 마사지 샵입니다. 손님으로 온 사람이건 내가 뭘 한 사람이건 내가 다닐 수 있으니까 거기서, 자, 여기 앉아 계시는 분 있죠? 제가 한 1시간 반 이상을 브리핑한 것 같아요. 팔짱을 한 번도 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얘기하는 내내 앞에 앉아있는 자, 요분이 딱 정중간에 앉아서 제가 풀고 있는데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어떻게 보는 줄 알아요? 왜? 다 미친 사람 같거든. 자기가 보기에는 얘들이 이 시간에 왜 저 빡빡머리 여자 얘기를 듣고 앉았지? 다 이러고 있어요. 1시간이 지났습니다. 1시간 반이 지났습니다. 이 사람 제가 쓰고 있는 볼펜 뺏어서 자기가 그럼 내가 이렇게 하면 되네? 내가 이렇게 하면 얼마 버네? 난리 났어요. 우리 이런 일입니다. 누구든지 어떤 사람이 있어도 저희가 내 가게를 자신 있게 홍보만 하면 다 내 단골을 만들 수 있는 우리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식당이에요. 요 뒷모습이 저기 앉아 계신 우리 점장님이고요. 여기는 점장님의 파트너분이세요. 저랑 밥을 먹으러 갔습니다. 아줌마 나이도 많아요. 근데 서빙 보면서 반찬을 못 놔요. 왜 그랬을까요? 뭐 쓰세요? 이분 언니가 여기 끝에 마루에서 주무시고 계시거든요. 주무시다가 이 언니가 너무 물어보니까 자다가 신경질 나서 브레이크 타임이었어요. 우리가 너무 미팅하다가 배고파서 브레이크 타임 밥 좀 먹게 해달라고 해서 먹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분이 일을 못해. 피우고 온다고. 이분 언니가 자다가 시끄러워서 일어났는데 인상을 딱 썼는데 보니까 요런 게 우리 거 쓰면 이렇게 돼요. 내 매장 인테리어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우리의 수익이 달라진다니까요. 근데 그걸 귀찮아서 못한다. 안 해야죠, 이 일을. 자, 이게 뭐냐? 우리 귀찮아 죽겠는데 줌 들으라고 하죠. 막 그때 한참 미팅하고 있고 바빠 죽겠는데 줌을 들으래요. 그리고 자, 지금처럼 전국 강의 있다고 막 와서 앉으래요. 누굴 초대하래요. 초대하기도 싫어요. 귀찮아 죽겠어요. 오늘같이 이런 날 주말에 좀 놀았으면 좋겠는데 오래요. 또 뭐래요? 뭐 귀찮아 죽겠는데 3개월에 한 번씩 어디 가서 같이 자재요. 1박 2일을 하재요. 그리고 점장만 되면 인생이 끝날 줄 알았는데 점장 되고 나니까 무슨 의무교육을 받으래요. 더워 죽겠는데. 자, 이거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 돼요.
맘대로 하세요. <laughs> 왜냐? 내 매장인데 내가 어떻게 하는지 몰라. 내가 손님들한테 홍보를 해야 되고 내가 내 매장을 알리고 싶은데 이거를 회사에서 가르쳐 준대요. 교육을 시켜준대요. 여기가 다단계고 방판회사고 후원 방판회사라서 여기 앉아서 지겹게 힘들게 우리를 앉아 있으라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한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빨리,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많이 할 수 있는지 회사에서 알려준대요. 대박이잖아요. 자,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올리브영 너무 잘 아시죠? 올리브영에 돈 한두 푼 들여서 하는 게 아닌데 올리브영에도 가면 가맹점주들이 본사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심지어 아르바이트생들도 의무 교육을 받아야 돼요. 왜? 자, 내가 다른 데서 서빙을 10년을 받건 아니면 다른 데서 방판을 10년을 했건 여긴 어디예요? 클라세움이죠. 어떻게 인사를 해야 되는지, 어떻게 대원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제품을 전달해야 되는지 그 교육을 돈도 안 받고 해준다는데, 그러니까 파트너들한테는 여기 좀 꼭 나와, 여기 진짜 너 나왔으면 좋겠어 안 하셔도 됩니다. 그 사람들이 굳이 하지 않아도 지금은 선점한 기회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알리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내 인테리어만 잘하면 답이 나온다. 자, 여기도 빵집 되게 유명하잖아요. 돈 엄청나게 들였는데 점주들 다 자기들이 사장이라고 하고 하는데 본사에서 교육 다 받으래요. 이거 다 해야지 됩니다. 이런 모든 프랜차이즈 사업에 이거를 해야지만 성공할 수 있는데 이걸 안 하려고 하면 포기하셔야죠. 오늘 포기하는 말 너무 많이 하네요. <laughs> 그래서 시스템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걸 해야지 됩니다. 근데 자, 제가 저희 팀들 단톡방에 이렇게 제 일정을 올립니다. 근데 제 일정을 이렇게 올리니까 이거를 보고 파트너 사장님들이 뭐라고 합니까? <laughs> 누구는 해주고 누구는 안 해주고 어디는 가고 여기는 자주 안 오고. 내 사업이거든요. 각자 모두 자기 사업이에요. 자, 내가 돈을 투자를 해서 내 매장을 오픈을 해놨어요. 하고 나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니, 회사에서 나한테 가이드를 잘 안 해주네? 내가 가서 배워야죠. 맞죠? 내가 가서 배워야 되고 내가 이 사장한테 이 대표한테 뭔가 후원을 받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뭔가 실적을 보여줘야 되죠. 근데 그 생각 자체를 우리 사업에서는 아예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성공하고 싶으면 그냥 100% 내가 빨리 셀프가 되면 됩니다.
딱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주어지는데 일주일에 하루만 일을 하는 파트너 사장님들이 있으실 거예요. 언제? 내가 갈 때만. 너무 답답해하지 마세요. 돈 못 버는 거예요, 그냥 그분들은. 내가 돈 벌고 싶으면 일주일 내내 홍보해서 내 가게의 단골을 만들면 끝. 내가 돈 벌기 싫으면 일주일에 한 번 본사에서 나가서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알려줄 때만 일을 하면 되는 일. 간단하잖아요. 사람들한테 미안할 것도 없습니다. 내가 저 사람한테 후원을 못 갔는데, 내가 저 사람을 못 도와줬는데. 잘 보이는 사람만 도와주십시오. 자, 주목 마지막입니다. 뭐예요? 돈이죠. 자, 제가 선물을 드릴게요. 자, 5만 원입니다. 요거 가지실 분. 이렇게 돈을 좋아하셨어요? 자, 그러면 보세요. 돈이죠. 요거 가지실 분. 구겨졌는데 괜찮아요? 네. 이 구겨졌는데?
괜찮습니다.
가지실 분. 이야. 자, 잠시 들어가 계세요. <laughs> 자, 구겨졌어요. 아까 빳빳했는데 그쵸? 근데 사장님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이 더러운 것도 봐도 이까지 나오네. 이 더러운 걸 준다고 하는데도 여기까지 나와서 나한테 달라고 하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런 가치를, 돈과 같은 가치를 나로 만드십시오. 내가 조금 살다 보면 고생도 할 수 있고, 내가 살면서 사람들한테 치이고 밟혀서 거지 같아질 수도 있죠. 근데 결국 나는 이 돈의 가치를 할 내 자신을 만들면 여기 앉아 계신 모든 분들이 주인공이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